Always be classy. 클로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고 한 보름 정도 지났죠. 다음 달에 또 이제 구정이 있는데 새해 그리고 설날을 기념해서 아마 선물을 좀 많이 나누시게 될 거예요. 맞죠? 그래서 오늘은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 좋은 위스키 여덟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위스키들은 패키지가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죠? 딱 봐도 감이 오실 텐데요. 맞습니다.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는 디아지오라는 회사가 있죠. 이 디아지오가 정말 많은 위스키나 뭐 맥주나 주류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브랜드들을 가지고 매년 스페셜 릴리즈라는 한정판을 출시합니다. 이천일 년부터 출시되고 있는 한정판 위스키 컬렉션이고요. 이 세계에서 가장 큰 싱글 몰트 스카치 위스키 숙성고에서 세계 최고의 위스키 장인들이 많은 노력과 관심을 기울여서 선정을 하게 되는데요. 얘네들은 단 한 번 생산되는 한정판입니다. 딱 한 번만 나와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정말 오픈런을 해야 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는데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위스키들은 디아지오 스페셜 릴리즈 이천이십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출시를 했어요. 이천이십삼 스페셜 릴리즈는 Spirited Exchange라는 슬로건으로 위스키와 문화의 교류를 테마로 구성하게 됐는데요. 보시다시피 스페셜 릴리즈 master blender가 정말 다양한 문화에서 영감을 받았고 이게 위스키뿐만 아니라 패키지와 라벨에도 표현이 되어 있죠. 이 일러스트들이 너무너무 예쁜데요. 그냥 이렇게 세워놓기만 해도 진짜 작품 같은 느낌이 드는, 각 문화를 대표하는 전 세계 여덟 명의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서 이 일러스트들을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희소성이 높죠. 어, 이번 스페셜 릴리즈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라가불린, 탈리스커 뿐만 아니라 글렌킨치, 싱글톤, 오반, 로즈아일, 몰트락, 클라이넬리쉬 총 여덟 개의 싱글 몰트 컬렉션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미리 시음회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마셔보니까 이 여덟 가지 모두 선물로서 굉장히 적합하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진짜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는 게, 저도 마찬가지고 위스키 좋아하면 웬만한 위스키 다 마셔보거든요. 그럴 때 진짜 선물로서 좋은 게 희귀한 한정판의 이런 고급 위스키예요. 정말 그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해줍니다. 와, 이걸 어떻게 구했어? 대단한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씩 열어서 보여드리고 맛을 한번 다시 보면서 어떤 맛이고 어떤 분께 선물하면 좋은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아, 싱글턴입니다. 이제 싱글턴은 팬이 굉장히 많은 위스키 브랜드이죠. 스페셜 릴리즈 이천이십삼의 일러스트는 전 딱 보자마자 뭔가 벨이 떠올랐습니다. 그 미녀와 야수 피에르 모르네라는 작가의 Silken Gown 일러스트예요. 케이스를 꼭 가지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놔야 되게 예쁘지 않아요? 프랑스 해안에서 은은하게 부는 바닷바람에 이 실크 가운이 이렇게 날리면서 이 맑은 날 햇빛을 받아서 좀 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느낌을 좀 표현한 것 같아요. 딱 보면 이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일러스트죠. 기존 싱글턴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 이 엔트리 제품은 마시기가 편해서 좀 입문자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 좀 윗급은 밸런스도 좋고 가격도 좀 합리적이어서 본연산 치고는 좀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이 일러스트 작가가 이제 프랑스 작가인데 거기에 어울리게 샤르도네 드 부르고뉴의 French oak cask에서 피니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화이트 와인이죠. 그래서 좀 달콤하고 화사한 과일 향과 맛이 나는 여름의 위스키 좀 그런 느낌이에요. 좀 뭔가 산들바람이 부는 이런 해안에서 마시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자, 그럼 이제 아, tasting을 해보도록 할까요?
이게 씨에스라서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이 cask strength 말 그대로 이 위스키 원액이잖아요. 이 원액은 이제 저처럼 뭐 그냥 그대로 마시는 걸 즐기는 분들도 계신데 약간의 물을 추가하면 훨씬 더 부드럽게, 그리고 향이 정말 풍부해지거든요. 너무 차가운 물 말고 미지근한 물을 딱 넣으시면 훨씬 더 부드럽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향을 먼저 맡으면 좀 청사과의 그런 찝찝한 꼬린내 같은 게 납니다. 샤르도네 cask finish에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화이트 와인 보면은 달콤한 꼬릿한 향 같은 게 날 때가 있잖아요. 그 향이 나요. 되게 fruity한 느낌이 나면서 뭔가 버터나 꿀 같은 그런 부드러운 달콤한 향도 좀 나요. 맛을 보면 cask strength인데도 좀 무겁지 않고 부드럽습니다. 비교적 목 넘김이 좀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처음에는 약간 짭짤한 맛이 나는데 머금고 있으면 좀 부드럽고 뭔가 상쾌하고 좀 깨끗한 그런 spicy한 느낌이 납니다. 밸런스 측면에서 좀 정석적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호불호가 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스페셜 릴리즈 싱글톤 같은 경우에는 위스키를 많이 안 마셔본 분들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다. 화이트 와인의 그런 풍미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당연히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맛이 청아하고 상쾌해서 칠링을 해서 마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그런 느낌의 시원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로즈아일입니다. 료코 타무라 작가, 일본 작가의 그림인데 오리가미 카이트예요. 그러니까 이제 종이접기로 만든 연, 이렇게 우아한 연이 이렇게 하늘을 날고 있는 그런 향과 맛. 단풍이 막 떨어지고 있네요. 여기 이제 고양이도 있고 핑크빛, 보랏빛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진짜 위스키에서 이런 향이 나요. 이런 컬러의 향이 납니다. First fill ex-bourbon cask와 refill cask에서 숙성을 했는데 이 로즈아일은 이제 새로 릴리즈된 제품이라서 아는 사람만 아는 위스키죠. 이 로즈아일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medium body의 몰트입니다. 제 주변에 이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로즈아일 딱 보자마자 어, 로즈아일 이러더라고요. 진짜 향긋해요. 아까 저랑 피디님이랑 마시고 깜짝 놀랐는데 이 금빛이 되게 예쁘거든요. 색도 너무 예쁜데 향이 너무 예뻐요. 바닐라랑 과일이랑 견과류랑 막 이런 향이 섞여서 꽃향 같은 게 나요. 진짜로. 좀 더 자세히 맡아보면 복숭아향 같은 게 납니다. 위스키 중에서 이렇게 예쁜 향은 처음 맡아보는 것 같아요. 아무튼 굉장히 aromatic한 향이고요. 마셨을 때 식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달콤합니다. 뭔가 끈적한데 이게 혀에 촥 감기는 느낌이 있어요. 묘사드리는 그 향긋한 향이랑 같이 고소한 바닐라 향 같은 게 납니다. 이 피니시가 되게 부드러운 spicy한 느낌이 나거든요. 결론적으로 여성분들께 선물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개인적인 느낌인데 너무 예뻐, 위스키가. 위스키를 좋아하는 여성분께 선물할 때 너무 좋을 것 같고, 혹은 이제 위스키를 입문하시는 분께도 마찬가지로 선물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스키 진짜 잘 못 마시는 분들, 여기에 좀 미지근한 물을 타서 마시면 웬만하면 다 되게 맛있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다음은 글렌킨치 이십칠이라 써있죠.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숙성한 제품입니다. 일러스트는 중국의 동치우 작가의 The Floral Treasure라는 일러스트인데 보시면은 이제 뭐 나비와 꽃과 도자기가 이렇게 있어요. 위스키가 굉장히 우아하고 섬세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 느낌과 이런 봄날의 플로럴한 느낌을 이 도자기 화병과 꽃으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도자기가 있는 이유가 스페셜 릴리즈 몰트마스터가 중국에서 만들어진 정교하고 섬세한 이런 도자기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 글렌킨치는 로우랜드 위스키의 대명사죠. 보통 되게 가볍고 좀 시트러스하고 spicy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출시된 글렌킨치 중에 가장 오래 숙성한 제품입니다. 이십칠 년. 그만큼 좀 복합적이고 좀 기분 좋게 좀 묵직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참고로 숙성은 리필 아메리칸 그리고 유러피안 배럴 및 butt cask에서 숙성을 했다고 합니다. 레그가 떨어지는 속도를 보면 이게 얼마나 리치한지를 알 수가 있죠. 향 자체가 굉장히 청량합니다. 뭔가 이런 상쾌한 과일 향이 나요. 사과 과수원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되게 fruity한 느낌? 그리고 거기에 바닐라가 약간 들어있고, 이게 처음에는 단짠 느낌으로 시작해서 약간 드라이한 그런 오크통의 향이 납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기분 좋은 그런 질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뭔가 이런 꽃향기랑 풀내음 같은 게 나요. 저는 딱 마셨을 때 이 식전주를 마시는 것 같은 좀 부드러운 느낌이 또 있더라고요. 아무튼 전체적으로 진짜 무슨 사과 과수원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바닥에 꽃들이 쫙 깔려있는 복합적인 향긋한 향입니다. 사실 이제 제가 여덟 종을 다 마셔봤잖아요. 저희가 만장일치로 가장 고급스러운 <laughs> 맛이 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입문자분들도 물론 마시기 좋긴 한데 입문자분들보다는 위스키를 좀 마셔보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물 받으면 정말 좋아할 겁니다. 일단 로우랜드 위스키 중에서는 유명한 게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희귀하기도 하고, 로우랜드 위스키 특유의 가볍고 부드러운 느낌만 있진 않거든요. 굉장히 복합적이에요, 맛이. 다음은 오반입니다. 오반의 일러스트는 어, 저는 진짜 예쁜 것 같은데 퍼레이드 장면이죠. 킴 톰슨 작가의 The Soul of Calypso입니다. 뭔가 열대적인 야자수 같은 그런 느낌의 꽃. 이 위스키의 다채롭고 밝은 맛을 카리브해 지역의 어떤 문화와 좀 활기참으로 좀 표현하려고 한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스페셜 릴리즈 몰트마스터가 이 칼립소라는 이 서인도 제도의 전통음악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두근거리는 그런 비트에 영감을 받은 그런 위스키예요. 캐리비안 럼 cask에서 숙성을 했고요. 그러니까 카리브해 지역의 뭔가 열대 느낌, 그런 게 이제 녹아있는 맛이에요. 오반은 사실 이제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십사 년을 굉장히 선호하시죠. 십사 년이 굉장히 널리 알려져 있는데 제 생각에 퀄리티에 비해서는 좀 저렴해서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반 특유의 좀 짭짤한 오렌지 맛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대안이 없다. 딱 요 포지션은 오반 거다. 그런 위스키입니다. 딱 맡았을 때 트로피컬 향이 나요. 그 럼이 사탕수수로 만든 술이잖아요. 그 사탕수수 향이랑 망고 향? 그런 게 이제 나요. 그게 좀 짭조름하게 납니다. 그리고 이제 피니쉬가 꽤 매콤해요. 되게 스파이시합니다. 느낌 자체는 가볍거든요. 식감 자체가. 근데 풍미가 있어요. 계속 말씀드린 그런 열대 풍미가 납니다. 그래서 맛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맛은 아니어서 호불호는 없을 것 같은데 에너제틱하고 <laughs> 활기찬 사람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진짜로. 올해도 활기차게 보내라고 그런 분들께 <laughs> 추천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클라이넬리쉬입니다. 클라이넬리쉬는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위스키 내에서 좀 다양한 스펙트럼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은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 위스키 브랜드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지난 추석 때 소개드렸던 조니워커 골드라벨에 들어가는 위스키 증류소입니다. 일러스트는 이 샌포드 그린 작가의 The Jazz 크레센도 딱 보시면 이제 트럼펫을 이렇게 불고 계신 콘트라베이스 연주하는 분도 계시고 드럼 연주자도 계시고 카툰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 미국 만화책을 그리는 사람 같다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블랙팬서 카툰을 그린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 위스키는 되게 특별한 게 이천이십삼 년 스페셜 릴리즈 클라이넬리쉬 전용으로 만든 first fill 버번 American oak cask에서 숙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위스키만을 위해서 만든 오크에서 숙성을 한 거죠. 버번 오크 cask 특징을 버번 위스키의 주 생산지인 미국 남부의 이런 재즈 일러스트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마셔볼까요? 이거는 일단 향부터 굉장히 짭짤합니다. 그럼 바닷바람 냄새 같은 게 나요. 살짝 캐러멜 향 같은 것도 나고요. 일단 굉장히 부드럽고 청량합니다. 이 향이 버번 오크 특유의 우디 향으로 이어지는데 바다의 그런 어떤 미네랄 같은 짠맛이 좀 캐러멜 우디 향으로 갔다가 마지막 맛이 이 후추 특유의 smoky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이 클라이넬리쉬 스페셜 릴리즈 이천이십삼은 좀 spicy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매캐하고 smoky한 향을 되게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것도 위스키를 좀 많이 마셔보신 분들이 아시는 맛이죠. 근데 그런 분들이 드시면 진짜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 부드럽게 시작했다가 spicy로 넘어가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좀 짭짤하고 spicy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그분께 선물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몰트락입니다. 어, 일러스트는 이 코우조우 사카이 작가의 사무라이가 검을 휘두르는 듯한 일러스트인데 다른 위스키들이랑은 다르게 이제 직사각형 형태의 케이스를 가지고 있고, 열면 이렇게 몰트락이 들어있죠. 근데 이게 분리가 됩니다. 몰트락만의 special gift. 이렇게 열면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다이어리가 따로 들어있어요. 신년 계획을 몰트락과 함께. 실제로 이 스페셜 릴리즈 몰트마스터가 일본 위스키의 풍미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고, 그래서 이 몰트락은 카노스케 증류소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선보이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ex 카노스케 Japanese 위스키 cask랑 ex Pinot Noir cask에서 finish를 했습니다. 이 몰트락은 처음 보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스페이사이드 위스키거든요. 근데 스페이사이드 위스키 치고 보기 드문 그 단맛과 감칠맛이 있어요. 요즘에 이제 독립병입 위스키들이 한국에서도 많이 좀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독립병입에 좀 많이 들어가서 한국에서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좀 많이 퍼진 걸로 알고 있고, 디아지오 스페셜 릴리즈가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좀 인지하기 시작한 위스키입니다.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향을 맡았을 때 되게 잘 익은 멜론, 배, 그리고 참외 <laughs> 이런 향이 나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계속 맡다 보면 뭔가 코코넛 향, 사탕수수 향 좀 그런 느낌도 좀 나고, 이게 딱 마시자마자 되게 진하고 점도가 있거든요. 근데 되게 매끄럽고 부드러워요. 점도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finish에는 달콤하면서 고소한 아몬드 초콜릿 같은 여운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런 일본 위스키가 대체로 되게 부드럽잖아요. 점도에 비해서 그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호불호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이것도 누가 마셔도 되게 맛있는 위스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입문자분들께 선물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러기엔 좀 가격이 좀 있으니까 일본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좀 이렇게 달짝지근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선물해 주시면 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위스키죠. 탈리스커입니다. 저도 굉장히 이제 즐겨 마셨었고 여러 종류를 좀 마셔봤었죠. 탈리스커는 이제 그런 피트한 위스키라고 하죠. 이런 훈연향이 입혀진 위스키를 부담 없이 즐기기 좋고 가성비도 좀 좋은 편이죠. salty하면서 smoky한 위스키로 좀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스페셜 릴리즈 이천이십삼에는 루이 리카르토 작가의 The Wild Explorador, 야성적인 모험가, 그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밤바다를 출항하는 이미지를 여기에 넣었어요. 돛이 딱 펼쳐지는 부분에 이렇게 탈리스커라고 딱 써있는 게 예쁜 것 같아요. Cask는 ruby white tawny port cask에서 피니쉬를 했습니다. 우아함과 힘의 이런 조화를 탐구해서 만들어진 이런 포르투갈 배의 기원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저는 이제 제가 생각하는 그 탈리스커 이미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일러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는 훈연향이 엄청 강해요. 이 훈연향이 어느 정도냐면 좀 훈제 고기향 같은 게 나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육류랑 먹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원래 피트 위스키를 좀 저는 해산물이랑 많이 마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육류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직화에 구운 그런 바베큐 향 같은 게 나요. 근데 그게 바다의 미네랄 향이랑 같이 나요. 바닷바람 향이랑. 그래서 이렇게 막 매캐하고 좀 찝찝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깨끗한 향이에요. 피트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식감 자체는 진짜 크림처럼 굉장히 부드러운데 이 짭짤하고 깨끗한 이런 바다의 미네랄 같은 그런 맛이랑 달콤한 그런 과일 노트 같은 게 좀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런 매캐한 spicy한 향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smoky해요. 저는 딱 <laughs> 지금 생각이 드는 게 훈제 삼겹살 있잖아요. 숭덩숭덩 이렇게 크게 썰어서 같이 먹으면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스페셜 릴리즈 이천이십삼 탈리스커는 피트한 위스키, 좀 smoky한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께 선물해 주시면 백 퍼센트입니다. 제가 보기에. 피트 위스키를 즐기는 분이면 입문자든 아니면 위스키 애호가든 무조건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드디어 라가불린입니다. 제가 한때 진짜 제일 좋아했던 위스키예요. 피트한 위스키에 미쳐있을 때 라가불린 팔 년, 십육 년을 사다가 이제 집에 쟁여놓고 마셨었습니다. 라가불린은 사실 이제 피트 위스키의 대명사라고 볼 수도 있죠. smoky와 피트의 진짜 완벽한 밸런스. 이 피트 위스키 자체가 호불호가 있는데 피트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가불린을 싫어하는 분들은 없으시죠. 이 일러스트가 굉장히 강렬한데 멕시코 작가인 라울 우리아스 작가의 The Ink of Legends, Special Release Malt Master가 이 메소아메리카의 문신에서 영감을 받아서 위스키를 제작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딱 봤을 때 이 일러스트가 제일 강렬했던 것 같아요. 제가 멕시코 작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cask finish는 돈 훌리오 아네호 데킬라에서, 고급 데킬라죠. 그 cask에서 피니쉬를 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허브 향이 많이 나요. 자, 일단 딱 맡았을 때 향은 소위 말하는 과학실 향 같은 게 좀 납니다. 되게 강렬한 허브 향이 발현이 되는데 이게 또 되게 감칠맛 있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바닷바람 향이랑 같이 좀 더해져가지고 그래서 허브 솔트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아, 이것도 확실히 좀 훈연한 고기향 같은 게 좀 나요. 근데 아까 탈리스커랑 비교했을 때 좀 더 청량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바닷가에서 뭔가 허브 솔트를 뿌려서 고기를 굽는 듯한 그런 맛과 향이 나는데 달콤한 과일 향이 살짝 지나가고 나서 엄청 매캐한 spicy한 향이 납니다. 피니시가 오늘 마신 것들 중에 제일 긴 것 같아요. 탈리스커는 딱 처음 마셨을 때 그 향이 엄청 강렬하거든요. 근데 라가불린은 이 끝향이 강렬합니다. 은은하게 계속 남아있어요. 피니시가 되게 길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spicy한 피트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 입문자분들은 좀 어려우실 것 같고 피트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선물하시면 제가 보기에 백 퍼센트입니다. 저는 이제 피트 위스키를 엄청 좋아했던 사람인데 저한테도 되게 강렬하게 느껴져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쾌하게 막 강렬한 느낌은 아니고 맛있는 피트한 맛이 강화된 느낌. 그래서 되게 기분 좋은 강렬함입니다. 자, 이렇게 스페셜 릴리즈 이천이십삼 위스키 여덟 종을 하나씩 다 맛보면서 소개를 드리고 어떤 분들께 선물 드리면 좋을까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덟 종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었던 위스키를 꼽자면 일단은 로즈아일 맛있었어요. 이게 되게 예쁘고 부드러운 맛이어서 맛있었고, 그 다음에 글렌킨치도 맛있었어요. 숙성 기간이 좀 오래돼서 그런지 엄청 다양한 맛이 나요. 진짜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이 좀 나고요. 그 다음에 이 피트 위스키 중에서는 개인적으로는 라가불린이 좀 더 맛있었습니다. 보통 분들은 이걸 더 맛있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피트 위스키를 워낙에 좀 좋아했었기 때문에 이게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역시 라가불린은 라가불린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만약에 이제 선물을 하시려면 어디서 구매를 하셔야 하느냐, 온라인 판매처는 이제 위스키 애호가분들은 다들 아시는 데일리샷이 있죠. 데일리샷 어플을 통해서 더바닷컴에서 주문을 하시거나 더바 바이 에어드랍에서 픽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하시면 되고, 오프라인에서는 일월에 대형마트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마트에서만 단독으로 로즈아일, 싱글톤, 탈리스커, 라가불린 요 네 개 위스키에 대해서 이백 밀리리터 패키지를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백 밀리리터짜리도 선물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처럼 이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죠. 설 시즌에 나 자신을 위한 선물이 될 수도 있고요. 가족이나 지인들을 위한 선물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어쨌든 리미티드 에디션이고 일러스트도 너무 예쁘고 맛도 다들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게 매년 나오는 라인업인데 어, 벌써 이천이십사 년 스페셜 릴리즈는 뭐가 이제 선택돼서 어떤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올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이번 설 시즌에 선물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스페셜 릴리즈 이천이십삼을 한번 고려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찍다 보니까 저녁이 돼서 저도 이제 대리기사님을 호출해서 퇴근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always be classy. Drink responsibly.